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강의 제37강 소가를 밝혀야 사람 노릇을 할 수 있다. 소가를 밝혀야 사람 노릇을 할 수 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 첫 번째 시간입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 첫 번째 시간입니다. 다음은 예수가 바리새인인 니고데모라는 관원과 나눈 대화입니다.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유대 사람의 한 지도자였다. 이 사람이 밤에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이 하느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압니다. 하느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선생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표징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에게 어떻게 하면 당신이 하는 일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느냐고 묻자 예수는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지도자 중에 몇 명이나 거듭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거듭난 사람이 없으면 안 됩니다. 거듭나서 하늘과 연결되지 않으면 뱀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욕심들만 너무 엄청나기 때문에 이 나라가 아직껏 흐지부지하고 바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가 예수께 말하였다. 사람이 늙었는데 그가 어떻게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야 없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물과 성령은 세례를 가리킵니다. 세례라고 해서 물 한 방울을 어디다 뿌려주는 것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는 나 씻고 목욕하는 것도 세례입니다. 우리는 몸의 먼지를 떼어버리는데 열심히 하여야 합니다. 이 세상을 지내는데 자꾸 먼지가 우리에게 부딪혀옵니다. 자꾸 씻는 일을 하여야 합니다.
동양에서는 이러한 일의 하나로 푸닥거리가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미속이라고 해서 집을 가셔내는 일이 있습니다. 푸닥거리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줄곧 계속해서 이 푸닥거리를 하고 세례를 하여야 합니다. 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물로 씻었다고 거듭나는 것은 아닙니다. 물창이 나도록 흙으로 만들어진 우리 몸을 닦으면 마지막에 부서져 떨어지는 것은 흙이지만 자꾸 깨끗이 닦음으로써 마음을 깨끗이 해줍니다. 물로 마음을 닦아야 합니다. 낫을 아무리 깨끗이 해도 마음이 흐릿하면 꺼림칙한 기운이 항상 있습니다. 그렇다고 물로 씻지 않고 마음이 깨끗할 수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먼지는 역시 물로 씻어 깨끗이 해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성령입니다. 성령은 공자가 말한 명덕입니다. 명덕은 밝혀야 합니다. 거울 같은 명덕은 자꾸 씻어 닦아야 합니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영에서 난 것은 영이다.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을 너희는 이상히 여기지 마라. 물질은 물질이고 영은 영입니다. 거듭난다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거듭난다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으로 알고서 젊어지지 않을까 하는 따위의 생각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기가 흙덩어리인 줄 알고 명덕을 밝히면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인 줄 알게 됩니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는 듣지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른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바람이 어디서 나온다는 따위의 말은 이전에도 하였습니다. 찬바람은 공간을 말합니다. 기상학이니 물리과학이니 해서 바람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예수는 이 바람을 영원한 생명의 운동에 비유합니다. 니고데모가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런 것도 알지 못하느냐?
아버지 속에서 직접 나와서 아들 노릇을 하고 영으로 거듭나는 것을 우리가 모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부터 곧장 외길을 갑니다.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정신은 오늘보다 내일 나아져야 합니다. 일생을 두고 배움의 길에 있는 것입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 우리는 무엇을 안다고 하여야 하겠습니까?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오니 곧 인자밖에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하늘 일을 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말이 나오려고 하다가도 하늘 얘기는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고 그만두었습니다. 예수도 하늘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땅에서 일어난 얘기를 하였습니다. 요새 무슨 부흥회 같은 데서는 무슨 불을 보았느니 무슨 바람을 맞았느니 하고 야단이라고 합니다. 이런저런 하늘의 기적을 떠들어대면서 하느님의 얘기를 많이 한다는데 그따위 소리는 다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자기 최면술에 걸려 황홀경에 들어가 신비를 체험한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간혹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그것을 갖다가 우려먹을 성질의 것은 아닙니다. 예수는 하늘 얘기는 물론 제도에 대한 불평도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가신 분입니다. 13절에 나오는 인자는 나라는 말입니다. 나라고 하고 나서기는 참 어렵습니다. 인자는 맨 처음에 로고스로서 태초부터 하느님과 함께 있어서 하느님만큼의 위격이 있습니다. 하느님의 소유인 로고스가 우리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씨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그가 하느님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흙으로만이 아니라 하느님의 영으로서 하느님의 뜻으로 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자의 대표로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쳐다보고 믿는다고 해서 그것으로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의 얼굴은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지나간 것 중 하나인데 무엇이 대단합니까? 단 어느 날까지 예수의 정신이 폭포수처럼 우리 머리 위에서부터 부어지는데 그것을 느끼기 때문에 예수가 대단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고 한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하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다른 분들에게 기회가 됩니다. 공유 부탁드립니다. 가능한 한 많은 이들과 공유하십시오. 보다 많은 분들이 다석 아카데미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